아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우리 난디 한인교회 식당 부분인데 이 안에 있는 것들이 의자, 책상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어, 다 타고 이제 뼈대만 남았습니다. 어, 경찰이 나와서 어, 이곳에 혹시 방화나 어떤, 어떤 원인으로 어, 이게 불이 났는지 그런 것을 조사하기 위해서요, 라인을 쳤고요. 오늘 새벽 네 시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어, 다행히 감사하게 그나마 아, 우리 사택은까지 불이 안 번져서 그나마 <clears throat> 됐고요. 여기 강대상이랑 이런 모든 것들이 타고, 네, 책이, 책 같은 것도 다 없어졌고요. 네, 처참한 광경을 우리 아, 찍게 됩니다. 우리 다시 우리 난디 한인교회에 새롭게 튼튼하게 교회가 건립되길 함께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